넘어갔더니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떴네, 확실히. 상당히 깊은, 깊은 곳에서 물고 있어요. 왔다, 왔다. 예, 예상이 맞아요. <laughs> 좀 뜬 것 같아요, 확실히. 아까는 상당히 밑에서 물었는데. 음. 안녕하십니까, 더 필드스텝 원성조입니다. 오늘은 성산포 우도에 위치한 직벽 안통 포인트에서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여기는 뭐 들물 썰물이 다 괜찮은 그런 포인트인데, 오늘은 보니까 바깥에 보니까 부시리가 <laughs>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오늘 많은 채비 손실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우도 같은 경우는 음, 보편적으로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자리는 수심이 좀 꽤 많이 깊은 그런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뭐 겨울철에는 이쪽 직벽이나 이 직벽 안통 포인트는 그래도 그 중에서도 좀 손꼽히는 그런 자리인데, 평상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잘 나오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부시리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불길한 마음 많이 드는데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은 들물이 지금 여기 진행 중이고요. 앞으로 한 시간 정도는 들물이 더 갈 것 같고, 지금 바다 상황은 생각외로 수온이 좀 차네요. 그리고 아, 부시리가 너무 많아요.
원래 확실히 좀 공격이 많은 편이에요?
아니, 그렇게 많지 않은데 차가 가져가니까 유독 덤벼들어.
아, 어떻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나요?
앉아서 쉬어야지.
아,
방법 없어. 그냥 같이 싸우면서 해야지.
어, 어,
음, 너무 많으니까. 그렇지 않으면 낚시를 포, 그냥 포기하는 수밖에 없어. 더 큰 손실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 원줄 전체를 다 잃어버리는 손실.
어,
어? 아, 이거 부실이다, 부실이. 씨.
많이 왔어요?
어. 아유, 다 나가버렸다. 아, 또 찌. 아우, 저 뛰어버리니까 저기 가서, 씨. 저런 게 없으면은 좀 잡기가 수월한데, 채비 운영하는 것도 좀 편안하고, 이 운영 자체가 안 돼. 뭐 약간 빨리 내린다든가 천천히 내린다든가 어떤 변화를 줄 건데, 그거 줄 시간이 없어. 걔네가 먼저 가서 다 먹어버리니까.
그 밑밥을 좀 앞쪽에 많이 뿌리시네요.
음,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물이 돌아갖고 썰물로 올라서 가잖아요. 음, 요 밑으로 가서 밑에서 올라오게끔, 밑에 있는 벵에돔을 좀 부상하게끔. 지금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와류가 생기잖아요. 갑자기 파도 치면서. 음, 그러면 밑밥이 그 밑으로 들어가서 다시 어느 한 지점으로 올라오거든. 밑에까지 쭉 내려갔다가 회오리 같이. 그러면 밑에 있는 고기들을 좀 움직일 수 있게. 겉으로만 줘버리면 계속 가버리잖아, 이렇게. 들물은 거꾸로 저렇게 올라가 버리고, 썰물은 반대로. 여기가 홈이라 가지고 들물은 지금 이렇게 가고, 보편적으로 썰물은 이렇게 가는데, 거의 뭐 썰물 조류로 가버리는데, 약간 썰물 조류로 가고 있어요 지금.
눈을 어떻게 보여요?
그래서 멀리 보면 조류의 움직임이 좀 보이거든. 음.
왔다 왔다. 오, 벵에다, 벵에. 그래도 벵에돔이네. 사이도 준수한 놈이네. 우.
사이즈 좋은데요?
네. 그래도 준수한 놈인데요. 아, 밑에서 무네. 어, 어, 상당히 깊은, 깊은 곳에서 물고 있어요.
아, 사이즈 괜- 괜찮네요. 어,
음, 긴꼬리 한 삼십오 정도 중반 정도 되는 고기인데, 아, 생각외로 상당히 깊게서 무네요. 부시리 때문에 좀 불안해 가지고 채비 자체를 아주 일부러 빨리 좀 깊게 내려 가지고 견제하는 방법으로 낚시를 했는데, 입질 또한 어, 상당히 약아요. 그냥 툭 한번 치는 그 입질로 끝나버렸는데 운 좋게 하나 올라왔습니다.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아가메 때, 띠에 검은 줄이 선명하죠. 자, 꼬, 꼬리 자체도 보시면 좀 선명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꼬리가 약간 날렵하게 V자형을 갖춘 음, 그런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아, 때깔이 상당히 이뻐요. 자, 오늘 한 마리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후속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실 보신 게 아니라 라인으로 보신 거죠?
네, 줄이 아주 미세하게, 좀 입질이 좋을 때는 줄을 시원하게 가져가는, 이렇게 시원하게 가져가는 그런 입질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주 미세하게, 찌도 지금 아까 채비를 하나 <laughs> 잊어먹어 가지고 이거는 좀 찌 자체도 상당히 잘 평상시 잘 안 쓰는데 약간 쓰리 제로에다가 이제 피시까지 아까 좀 하나 또 물려 가지고 평상시 잘 안 쓰는 채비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찌, 제주도에서 가장 많이 쓰는 종류는 뭐 제로찌에서부터 시작해서 약 쓰리 제로 이런 찌들을 주종으로 많이 쓰시는데, 그리고 요즘 또 낚시 패턴 자체가 약간 원투를 겸비한 그런 찌를 많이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제주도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자중이 좀 있는 약 한 십일 그램에서 한 십사 그램 사이, 이 정도 찌가 저 개인적으로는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 자중을 갖고 있으면 원투나 이런 거에서 어떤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수면에서 얼마나 내려가요? 쓰리 제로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입질 예상이 십 미터권 보고 있습니다. 오 미터 층 우위로는 지금 부시러가 지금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그 층을 일단 내리고 난 다음에 어떤 결과를 봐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금 평상시 거의 안 쓰는 그런 채비를 써가지고 지금 속공으로 조금이라도 빨리 내려가지고 그냥 거기에서 견제해가지고 잡는 그런 스타일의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지금 우에서도 충분히 물 수 있는 상황인데 부시리 때문에 우에서 낚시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아예 그냥 역으로 제가 그냥 고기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아, 위에도 뱅에는 잡히는데 이제 부시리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부시리가 지금 약간만 뛰어버리면 뭐 채비 뭐 이, 삼 미터, 오 미터권 우위로 중상층 우위로 이제 해버리면 부시리 때문에 지금 낚시 자체를 할 수가 없, 없어요. 그래서 그냥 잘 안 쓰는 채비 쓰면서 그냥 내리고 있습니다. 운 좋게 일단 하나 걸었는데 몇 번 지켜봐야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좀 더 지켜봐야 이 채비가 잘 생각해서 먹힌 건지 얻어 걸린 건지는 조금 있으면 아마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어, 미끼가 안 살아. 미끼가 안 살아, 미끼가. 일단 미끼 유무 자체가 채비가 안정되면서 거의 따먹히니까 확률적으로 이제 저번 시간에 되겠잖아요.
네. 아,
이런 환경에 이런 잡어 움직임이나 이런 걸 통틀어서 봤을 때 꼭 따인다고 뭐 뜬 건 아니지만 안 따인다고 안 뜬 것도 아니고, 그러나 이런 수온하고 이런 거 봤을 때는 아침보다는 지금 조금 활성도가 조금 낫지 않냐. 이제 잡어들도 아까 아침에 하나 없었거든요. 지금은 조금 더 많이 움직여서 금방금방 없어지는 거 보면.
잡어 같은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떴네, 확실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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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예상이 맞나요?
예, 예상이 맞아요. <laughs> 크지는 않은데, 음. 그래도 한 삼십은 되네요. 음, 좀 뜬 것 같아요, 확실히. 아까는 상당히 밑에서 물었는데, 아까 좀 전에는 앞전에 잡은 고기는 상당히 밑에서 물었거든요. 그리고 다시 이제 제가 뽕돌을 빼버려 가지고 조금 뛰었습니다. 이번은. 이번은 아까 미끼를 한 두세 번 따여 가지고 아까, 아까보다는 잡어 움직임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가지고 채비가 안정되면서 이제 견제가 들어가면서 좀 뛰었거든요. 한 삼 미터권. 그렇게 좋은 상황 같지 않아요. 지금 고기가 보면 보시다시피 후킹이 아주 미세하게 조금 걸렸거든요. 입질 자체가 그렇게 좋은 활성도를 갖고 있지는 않아요. 만약에 뭐 점수로 준다면은 한 오십 점?
어, 그밖에.
네, 벵에돔 낚시 한 오십 점 정도 활성도 점수로 따진다면 저 개인적으로는 그 정도밖에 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라인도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라인이 그냥 휘청하는 그 미세한 감으로 보시는 거죠?
음, 감으로. 음, 보편적으로 긴꼬리 낚시는 시원하게 가져가니까 좋긴 한데, 지금같이 아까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그렇게 시원하게 가져가는 그런 긴꼬리 특유의 그런 입질을 하지 않으니까, 그럴 때일수록 이제 견제 동작을 계속 반복하니까 그 미세한 입질을 잡기 위해서는 견제 동작을 좀 잘해야 되는데, 좀 과하면 채비가 떠버리고 너무 약하면 입질 파악하는데 조금 불편하고, 여러 가지가 방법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뒷줄 관리나 이 견제 동작을 이 식으로 많이 하는데, 이거보단 좀 편한 방법은 좀 로드에 이거 자체에 잡고 있는 게 솔직히 좀 손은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브레이크에 같이 이렇게 걸어주는 것도 상당히 편한 방법이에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손에, 손목에 나중에 좀 무리가 조금 가요. 힘들어 가지고
아,
오래 하니까 그냥 그러려니 해갖고 저는 하는데, 좀 좋은 방법은 이 보통 이제 엘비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엘비 자체에 줄을 이렇게 잡고 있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게 좀 더 힘도 안 들고, 자, 이런 식이지. 이런 식으로 잡, 잡고 있는 것도 아주 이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 손이 편하거든요. 보통 이 시기에 긴꼬리 벵에돔은 거의 라인을 시원하게 가져가는, 아주 이렇게 그냥 시원하게 가져가는 이런 입질이 보편적으로 많은데, 뭐 오늘은 그런 입질을 아마 좀 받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견제 같은 게 이럴 때일수록 이제 견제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벵에돔 낚시하면서 이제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보다는 부시리가 많이 빠졌다. 조금 덜 나온대.
찌를 보는 낚시보다 장기 낚시를 좀 더 오래 하셨다고 했는데 이유가 있어요?
네. 음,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이 낚시를 하게 된 게 이제 뭐랄까 약간 동조? 그런 문제에서가 이 조류가 갈 때는 동조 자체가 좀 더 수월한 것 같고, 그렇다고 보는 낚시 해가지고 그게 불리하다 그럴 수는 없는데, 똑같은데 누가 운영을 잘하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잘 운영할 수 있는, 어떤 상황을 만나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채비가 자기한테는 좋은 무기니까, 음, 개인적으로는 뭐 처음 하시는 분은 뭐 어차피 장길 낚시라는 게 조금 힘드니까 보는 낚시를 그 무기로 만드는 게 본인한테도 더 좋지 않나. 좀 그런 무기를 갖고 있으면 뭐 나중에 어떤 다른 무기를 장착한다 그래도 금방 적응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 그런 채비를 정말 잘 구사하는 사람이 나중에도 낚시를 더 잘 하시는 분이 되지 않을까. 어, 미끼가 어서 지네 그래도.
이게를 계속 따 먹긴 하네요, 그래도.
네, 그래도 없어지는 게 좋아요. 딱 절로 장타 치면 그냥 바로바로 물 것 같은데 저것 때문에 치지 못해. 근데 아까보다는 아침보다는 그나마 덜 건드네. 왔다 왔다.
지금 어느, 어느 쪽에서 물었어요?
조금 한 삼십 미터? 일반 벵에돔이네. 아, 일반 벵에돔인데 뭐 그렇게 크진 않고 한 삼십이? 그 정도 정도 되는 일반 벵에돔인데 그래도 살은 많이 쪘네요. 자, 이거는 보시면 아까 앞전에 보여드렸던 긴꼬리 벵에돔하고 다른 게 저 아가미에 보면 검은 띠가 없죠.
어,
예, 그리고 꼬리도 보면 거의 일자, 그래서 약간 타원 그런 형태를 갖고 있고, 특이하게 또 비늘도 아까 긴꼬리 벵에돔은 좀 작은 비늘이 촘촘한데 이건 좀 비늘이 좀 커요. 예, 그런 특징이 좀 있습니다. 아이고.
뭐 맛이 달라요?
아, 육질에서도 좀 차이는 많이 나죠. 긴꼬리 벵에돔 같은 경우는 음, 뭐 무지갯빛이 좀 더 선명한다 그래야 되나? 포를 뜨면 일반 벵에돔에 비해 가지고 맛이나 모든 것에서 좀 더 월등합니다.
유영층이 같이 노나 봐요?
어, 비슷한 층에 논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기-, 아까에 비해 갖고 긴꼬리가 물었던 그 층보다는 좀 더 내려가니까 일반 벵에돔 일 번은 뭔 것 같아요. 아, 지금 상황으로는 조금 멀리 치고 싶어요. 멀리 치고 싶은데 좀 화면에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부시리가 너무 많아요.
아직도 계속 있네요.
네. 근데 그래도 조금 아까보다는 그래도 나아진 점은 미끼에 그래도 크게 건드려주지 않으니까, 아침에는 던지면 바늘에 있는 미끼에 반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정말 힘들었는데 그나마 지금은 미끼에는 건들지는 않네요. 그래서 조금 아까보다는 좀 더 수월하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반 벵에돔도 화이팅 괜찮은데요?
뭐 긴꼬리에 비해 갖고는 못하지만 그래도 나름 약간 좀 묵직함? 거의 거기에서 끝나니까 파이팅이, 예, 긴꼬리가 파이팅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그런 매력에 좀 더 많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아, 입질 약네. 톡 하고 말아, 톡. 평상시 같으면 쭉 가져가는데 톡 하고.
일반이요?
어. 노리는 수심층은 거의 한 중층, 한 칠 미터권을 지금 다시 노리고 있는데, 아까 들물 날 때보다는 수온은 좀 더 떨어진 것 같아요. 저 느낌상으로는. 아, 그래가지고 좀 멀리 안 차가지고 이 앞쪽에 있는 여 있는 주변을 좀 집중적으로 노리고 있는데, 뭐 그래서 그런지 일반 벵에돔이 하나 물어주는데요. 뭐 부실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도 지금 그대로 계속 뭐 변함없이 잘 놀고 있어 가지고 또 멀리 던질 수 있는 상황도 아닌 것 같습니다. 발앞에 던져 가지고 천천히 저 앞쪽에 있는, 보이지는 않지만 저 앞쪽에 수중여가 있는 쪽으로 계속 천천히 내 미끼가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지금 낚시를 한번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아침에 처음 낚시할 때는 이제 들물에 직벽안통의 포인트에 내렸는데, 처음 상황은 뭐 수온이나 그런 거는 그런 대로 지금 썰물 상황보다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아침에 또 부시리가 너무 활발하게 움직여 가지고 부시리 때문에 아마 아침 오전 낚시는 조금 실패한 것 같고, 약간 물 돌아가는 타임에 그때 긴꼬리 뭐 준수한 사이즈 한 마리 물어주고, 음, 그 다음에 썰물이 나가지고 썰물이 나면서 점점 점점 지금 상황은 수온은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입지층 자체도 지금 처음에 들물 날 때는 좀 밑에서 물긴 했는데, 그건 아마 부시리 때문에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런 것 같고, 위로 올라올 수 있는 여건이 부시리 때문에 올라오지 못해 가지고 밑에서 문 것 같고요. 지금 썰물 나면서 지금 다시 채비를 점점 내리고 있는데 수온 자체가 점점 떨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들물 때보다는 지금 썰물이 좀 더 낚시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앞쪽 노리시다가 갑자기 안쪽을 노리시는 건 왜 그러신 거예요?
아, 지금 바깥 수온이 좀 많이 차가지고 그럼 활성도나 이런 모든 면에서 긴꼬리 떨어진 것 같아 가지고 벽 쪽으로 가급적 최대한 붙여서 그렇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기도 수온 똑같이 찬 거 아니에요?
차도 이 벽으로 붙이면 걔들 집이 있잖아요. 그 집 쪽으로 좀 갈 수 있도록 집에서 멀지 않고 집에서 가깝게, 그래서 벽에 좀 붙여 가지고.
아니, 가까운 쪽이 집에, 집이에요?
아, 집은 아닌데 가령 이제 좀 더 벽 쪽으로 붙이면 아무래도 고기들이 이 안에 수-, 숨은 벽 쪽으로는 여가 많잖아요. 다 자기가 은신할 수 있는데, 예, 그런데 있는 확률이 높아 가지고 그쪽으로 이 고기 자체를, 미끼 자체를 그쪽으로 좀 많이 가까이 붙이고 있는 거예요. 카메라에 보여요? 한 메다, 메다짜리들이, 메다가 넘는 부시들이 아주 그냥 앞에서 몇 마리가 그냥 계속 설치가 있네요.
차, 차가워지는데? 춥다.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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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바로 무섭네요.
아까 앞에서 낚은다 그랬잖아. 잔발이야, 잔발이. 지금 바깥쪽으로는 수온이 너무 차가지고 지금 벽, 벽으로 바짝 붙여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쎄나 잘지만 그래도 긴꼬리는 하나 물어주네요. 가라. 어우, 좀 위로 가겠다. 어우, 추워. 어, 추워. 어우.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어. 우와, 저기 올라갑니다. 올라가보라, 올라가보라. 파도야. 이야. <laughs> 짠 거네. 그냥 이렇게 보자, 이렇게. 어, 지금도 벽 쪽에 붙이다가 요 앞쪽에 있는 요 바로 앞에 수중여가 지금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쪽으로 가장 앞쪽으로 해갖고 가장 가까이 붙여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한 이십칠 정도 되는 긴꼬리 벵에돔이 나왔습니다. 아, 지금 앞에 여건이 바람하고 같이 밀어버려서 원줄 관리가 너무 힘드니까 최대한 지금 가까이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멀리는 저 개인적으로는 부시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고기 잡기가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지금 가까이에서만 노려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 그런 패턴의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크진 않은 벵에돔이라도 이렇게 물어주니 그래도 재밌네.
그럼 오늘, 오늘 낚시했을 때 가장 중요했던 키포인트가 뭐 하나 있을까요?
가장 키포인트는 근거리를 노린 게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원래 평상시 패턴이면 지금 한 중거리 정도를 쳐갖고 낚시를 하는데, 지금 아까 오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워낙 부시리가 많아가지고 이 가까운 곳을 최대한 노려가지고 그런 낚시를 했던 게 조금 더 주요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 같은 거를 조금만 빨리 캐치를 하시면 누구나 쉽게 벵에돔 낚시하는데 재밌게 낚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오전에 우도 이제 직벽 안통이라는 포인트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아, 우도는 이제 서귀포나 이런 남쪽에 비해 가지고 그렇게 본류가 이제 섬 가까이 붙는 그런 유형의 이제 포인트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직벽이나 이쪽은 본류가 어느 정도 이제 받쳐 갖고 나가는 포인트가 돼 가지고 그래도 약간 좀 수심도 나오고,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좀 깊은 수심을 저는 좋아하거든요. 낚시하는 맛이 좀 더 재미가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곳에서 한번 해보시면 아마 재밌는 벵에돔 낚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오늘 많이 잡으셨어요.
아, 그렇진 않고요. 심심하지만 않을 정도였습니다. 심심하지만 않을 정도. 아마 여러분들 하시면 더 많은 조과가 분명히 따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우, 오늘 낚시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